메시아가 이 땅에 왔습니다. 예수께서 선포하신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먼저 제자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제자를 먼저 불렀던 사실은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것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에서 갈릴리로 가셨고 그 갈릴리 중에서도 이름 없는 어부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이름 없는 어부들을 부르셔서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핵심 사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오늘 본문 전에 가버나움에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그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칩니다. 근데 그 가르침은 서기관들과 전혀 다른 가르침이었습니다. 그 가르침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합니다. 그때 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어, 외쳐 가로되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한 귀신을 예수님께서는 어, 쫓아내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마가가 얘기하는 것은 이 회당에는 귀신 들린 가르침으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당에 귀신 들린 가르침을 쫓아내는 사건이 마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팔 장의 이십팔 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회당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성경의 상징을 유의해야겠습니다. 성경에서 집은 단순한 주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구 절에 회당에서 나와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신다고 했는데 이 집은 헬라어로 오이키아입니다. 이 그리스인이나 이 현대인이 이 집이라는 단어를 볼 때 당연히 우리가 사는 일반적인 집을 떠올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약 기자는 히브리적 관념을 가지고 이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도 이 성경을 번역을 할 때 우리 한국어로 그 기록을 할 때 우리 한국적인 그 마인드로 어, 기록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한국 사람의 생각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신약 기자도 이 히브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 하늘이라는 것도 헬라어로 우라노스인데요. 이 그리스 사람들은 이 복수하는 어, 개념이 없습니다. 그들의 머리에는 하늘은 단수로만 써있는데 이 신약 기자들은 이 쌍수로 쓰고 있습니다. 물도 그렇습니다. 물도 복수가 없는데 이 히브리 사람들은 샤마임에서 아랫물과 윗물 이렇게 쌍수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없는 개념을 이 헬라어로 표현을 할 때 이 새로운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히브리적 그 관념으로 성경을 보지 않으면 어, 헬라적 개념으로 성경을 읽게 됩니다. 그러면 애초에 신약 기자가 그 얘기하려고 한 그 개념을 가지지 못하고 그 현대 우리적 관념으로 성경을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에 오류가 날 수밖에 없고 애초에 기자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과 거리가 멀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집 오이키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이키아는 단순히 우리가 사는 일반적인 집이 아니라 성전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집도 어, 집이라는 뜻도 포함하지만 그 안에 어, 속에 포함된 그 개념은 어, 성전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 성전은 어, 출애굽 후 어, 처음 어, 성막의 형태로 주어졌습니다. 모세의 성막은 어, 율법을 어, 식양 그대로 어, 보여준 것이 어, 성전인데요. 이 모세 당시 일반 백성들은 어, 문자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 보이는 형태의 어, 성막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웠고 알았고 뜻을 알았습니다. 그들에게 성막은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성경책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성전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그 성전 자체가 하나님이요, 이 성전 자체가 호코스모스입니다. 성전이 그들에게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에는 성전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은 에덴 동산부터 늘 있었습니다. 그 에덴 동산 자체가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성전은 그가 거주하는 이동형 대형 천막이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습니다. 진짜 성전은 하나님이 거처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집이 진짜 성전이었습니다. 이 오이키아는 그 말에서 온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집은 성전을 상징합니다. 집은 어떤 곳입니까? 집에 가면 편안하지 않습니까? 집에 들어갔는데도 편안하지 않는다면 그 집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집은 편히 쉬어야 할 것입니다. 안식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편히 쉬지 못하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베드로의 장모였습니다. 성전인 회당도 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성전의 회당에 어, 귀신의 가르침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집에 <coughs> 들어왔는데 그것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집도 성전을 상징하지만 어, 사람도 어, 성전을 상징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 성전입니다. 이 병든 여인에게 성전의 실체가 오셨습니다. 그러자 병든 여인은 성전이 됩니다. 성전은 이렇게 세 가지의 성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전은 모세로부터 시작한 성막, 그리고 그 성막의 완성이 솔로몬의 성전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성전이고, 두 번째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두 번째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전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두 번째 성전으로 오시자 첫 번째 성전은 무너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무너졌고 또 마땅히 무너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전인 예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육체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찢어집니다. 그리고 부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전인 우리에게서 그 성전이 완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가 세 번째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병든 여인이 이 세 번째 성전이 되고 이 성전이 제 기능을 하자 열병이 떠나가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때 세상은 코스모스, 즉 기본적으로 질서, 꾸밈, 장식, 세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구약에는 이 헬라어 코스모스에 해당하는 용어가 없습니다. 대신에 구약은 코스모스를 하늘과 땅과 바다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하늘과 땅과 바다를 이 삼중구조로 묘형화시켜 놓은 것이 성전입니다. 따라서 구약에서 성전이 어, 세상이요 코스모스입니다. 현대는 우주를 코스모스로 생각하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말은 이 우주, 지구 혹은 온 인류를 사랑하셨다고 생각할지 모르나 성전을 사랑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진리를, 진리의 말씀을 담고 있는 성전인 하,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이지 모든 인류를 사랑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따라서 본문으로 어, 만인 구원론을 어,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믿지 않고 죽지 않습니까? 그것 하나만 봐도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 이 구절을 놓고 만인 구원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억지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혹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 된 자들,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메시지입니다. 이 처음에는 모든 코스모스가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 좋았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타락으로 이 성전이 무질서가 되었습니다. 구약적 용어로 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바다가 되었다는 것을 요한은 멸망, 이 멸망을 원어로 아폴리미인데요. 신약성경에서 아폴리미는 잃어버림으로 표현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의 세 가지 비유, 즉 잃어버린 양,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을 비유는 인간의 상실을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멸망은 구원과 영생이 확실한 영원한 구원을 의미하는 것과 같이 영원한 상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영원한 상실로 헤매는 자들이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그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잃어버린 자들, 그 잃어버린 자가 바로 베드로의 장모입니다. 새로운 신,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는 이렇게 잃어버린 자의 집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한 여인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 구원의 그림을 열병을 치료하는 그림으로 시연해 주신 것입니다. Demonstration 하신 것이죠. 근데 마가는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베드로의 장모를 가장 먼저 소개했을까요? 베드로가 수제자이기 때문일까요? 성경에서 여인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지금 병들어 누워 있습니다. 신랑이신 예수께서 집에 오셨는데 신부인 교회는 지금 심각한 병에 걸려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갑니다. 이제 여인이 새로운 성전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수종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먼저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을 받은 그 여인, 이 교회는 또한 그 그리스도와 그 무리를 어, 수종듭니다. 즉 섬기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서로 상호 섬기는 존재가 됩니다. 이제 성전 기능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동안 성전과 회당에서 결코 할 수 없었던 치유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누가복음은 이를 다음과 같이 아름답게 그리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십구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누가복음의 말씀은 마가복음의 말씀과 똑같은 그림입니다. 앞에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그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장면일 것입니다. 또한 지금 어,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는 장면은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병든 자를 치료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메시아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삼십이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를 어, 치료한 장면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해질 무렵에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데려옵니다. 왜 저녁까지 기다렸을까요? 환자를 저녁에 데려온 이유는 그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앞에서 어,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냈을 때 그 안식일에 회당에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에서 회당에 나와서 지금 베드로의 집에 들어간 장면입니다. 유대 사람들은 그래서 이 해가 질 때부터 다음 날로 여깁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해가 질 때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해가 져야 새로운 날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 기다, 기다렸다가 지금 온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다음 날은 팔 일째를 말합니다. 우리 예수께서 안식일 다음 날 팔 일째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팔 일은 그래서 부활의 날이요 부활의 숫자입니다. 새로운 메시아 시대를 상징하는 것이죠. 바로 이 팔 일째 영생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성전으로 오셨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성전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이 병, 열병 걸린 장모는 이 귀신의 가르침으로 가득 찬 우리들의 모습이요 나의 모습입니다. 이 병든 성전에 주님의 손길만이 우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의 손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깨끗한 말씀입니다. 그 깨끗한 말씀만이 우리를 일으킬 수 있고 우리 병든 우리를 치유할 수 있고 귀신의 가르침으로 가득 찬 우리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 깨끗한 말씀이 가득 찰 때만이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 하나님의 섬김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섬김이 이루어질 때 말씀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계속하여서 우리가 공급을 받고 그 말씀이 우리의 성전에 가득 찰 때 더 이상 귀신 들림과 이 열병 걸린 장모의 모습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우리 하나님의 섬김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섬겨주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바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섬김과 하나님의 성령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바로 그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섬김이 이루어지고 성령의 권능을 누리며 살게 됩니다. 그것이 안식입니다. 이런 안식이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기도드립니다.